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평신도의 눈으로 보는 순교자 이야기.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이 시간은 주님을 마음 깊이 사랑하고 순교로 그 사랑을 증명했던 순교자들의 삶과 영성을 따라가 보는 시간입니다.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
네, 비아동 본당 조명순 자매님과 함께합니다. 자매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평화를 빕니다. 비아동 본당 조명순 클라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조금 바쁘니까 바로 <laughs> 인사 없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강완숙 골룸바와 여성 순교자들의 이야기를 저희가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또 동정녀 공동체와 또 여성 순교자들 이야기 준비하셨다고요?
네, 조선 천주교회 초대 여회장인 강완숙 골롬바의 집에는 복자 윤점의 아가타가 이끌고 있는 동정녀들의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동정녀 공동체의 일원이었던 복자 윤점의 아가타와 정순매 바르바라, 그리고 순교자 이 아가타 등 세 분 동정 순교자와 그리고 동정녀 공동체의 일원은 아니었지만 하느님께 동정을 바쳤던 순교복자 심하기 바르바라 등 네 분 동정녀들의 순교 이야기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동정녀 공동체의 회장을 맡아서 여성들의 신앙 공동체를 이끌었던 윤점의 아가타 복자가 어떤 분이셨는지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네, 윤점의 아가타는 1778년경 경기도에서 태어나서 양근의 한감계라는 곳에서 살았는데요. 일찍이 어머니 이씨에게서 천주교 교리를 배워서 입교를 하게 됩니다.
네, 신유박해 여성 순교자들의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이 순교 성가정의 이야기를 저희가 쭉 함께 했었는데요. 복자 윤점의 아가타의 가족들도 깊은 신앙심을 가졌던 그런 순교 성가정이었다고요.
네, 지지난 시간이었다고 기억이 되는데요. 1795년에 발생한 북산 사건, 즉 을묘박해에 순교한 세 분 순교자 중에서 한 분인 윤유일 바오로가 그녀의 사촌 오빠였고요. 동생 윤운의 누치아와 또 아버지 윤선도 순교자입니다.
네, 그런데 복자 윤점의 아가타가 이끌었던 여성 신앙 공동체 이름이 동정녀 공동체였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네, 윤 아가타는 일찍부터 자신을 온전히 하느님께 바치려고 동정 생활을 하기로 굳게 결심을 합니다.
그렇지만 조선의 풍속 안에서 처녀가 혼인을 하지 않고 혼자 산다는 것이 용납되지 않았던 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즘은 비혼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결혼을 하지 않아도 이 독신에 대해서 많이 관대해졌어요.
네.
그런데 이 조선시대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산다는 거는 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시대죠.
네, 그래서 그녀가 선택한 길은 몰래 집을 떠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네. 아, 굉장히 주체적인 삶을 살았던 여성이었네요.
네.
그런데 결심을 행동으로 옮기는 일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윤아가타는 어머니가 자신이 혼인하게 되면 쓰려고 마련해둔 혼수 옷감으로 이 남자 옷을 지어서는 딱 숨겨두고는 몰래 집을 떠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던 어느 날 윤저매는 이렇게 남장을 하고 한양에 사는 사촌 오빠 윤유일 바오로의 집으로 가서 숨었습니다. 이때 윤저매는 자기가 입고 있던 옷에 동물의 피를 묻혀서 뒷산 나무에 걸어 놓았다고 합니다. 이 자신을 죽은 사람으로 여기고 잊고 살라는 의미였을 텐데요. 그녀의 어머니는 딸이 호랑이에게 잡혀 먹혀서 죽은 줄 알고 밤낮으로 통곡을 했다고 하네요.
아이고, 그럴 만도 합니다.
<laughs> 네.
하지만 곧 자신의 생존 사실을 고향에 다시 알리게 되죠.
네, 윤저매는 얼마 뒤에 그 윤유일의 권유로 다시 고향으로 내려오게 되었는데요. 이 친척들과 이웃들의 비난이 만만치 않았겠죠. 그렇지만 그녀는 의연하게 이 모든 모욕과 고통을 잘 참아냈고요. 동정을 지키려는 뜻을 조금도 굽히지 않았답니다.
네, 그렇다면 복자 윤점의 아가타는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이 신앙 공동체 활동을 했을까요?
네, <clears throat> 1795년 주문모 신부가 입국했다는 <coughs> 소식을 들은 윤저매는 이 성사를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더 잘하기 위해서 어머니와 함께 한양으로 이사를 했는데요. 한양으로 이사를 와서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뭐 가다 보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예, 이사를 와서는 과부처럼 행세하면서 동정을 지킬 수 있었고요.
네.
2년 뒤에는 주문모 신부에게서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어머니가 세상을 뜨고 이제 혼자 남게 된 그녀는 이제 여회장 강완숙 골롬바의 집으로 거처를 옮깁니다. 지금이라면 망설임 없이 수도자의 길을 걸어갔겠지만 당시는 수도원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 명의 공동 동정녀가 강완숙 집에 모여서 수녀원과 같은 공동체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네, 그리고 주문모 야고보 신부가 이 동정녀 공동체 회장으로 윤점의 아가타를 임명하게 되죠.
네, 윤저매는 주문모 신부의 뜻에 따라서 다른 동정녀들을 또 가르쳤고요. 또 스스로도 이 가르침을 엄격히 지키면서 극기와 또 성경 읽기 그리고 묵상에 열중한 생활로 다른 신자들의 모범이 되었는데요.
자신은 아가타 성녀처럼 순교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랐다고 합니다.
네, 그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도 있는데요. 하지만 결국 윤자매 아가타의 바람대로 그녀의 신앙을 끝끝내 증거하면서 이 순교에 이르게 됩니다. 그 과정을 자매님께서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녀의 간절한 바람이 이루어지려고 그랬던지 1801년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윤자매 아가타는 동료들과 함께 체포되어서 포도청으로 압송이 되어서 이후 포도청과 형조에서 갖가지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신앙을 굳게 지키면서 밀고를 하거나 배교를 하기를 거부하자 이 박해자들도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는 그녀에게 사형을 선고하게 되었고요. 그녀는 고향인 양근으로 압송해서 처형하게 함으로써 그곳 백성들에게 경각심을 주고자 했답니다.
네, 그런 복자 윤자매 아가타의 이 마지막 모습은 어땠나요?
양근으로 이송된 윤조매는 그곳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당시 그 감옥에 다른 여자 교우 한 명이 함께 살고 있었는데요. 함께 갇혀 있었는데요. 뒷날 그녀는 윤조매 아가타에 대해서 증언하기를 아가타는 말하는 것이나 음식을 먹는 것이 사형을 앞둔 사람 같지 않았고 태연자약해서 이 세상을 초월한 사람 같았다고 했답니다. 윤조매 아가타는 1801년 7월 4일 참수형으로 순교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순교 당시 그녀의 목에서 흐른 피가 우윳빛이 나는 흰색이었다고 전해집니다.
네.
그녀는 최후 진술에서 이렇게 신앙을 고백합니다. 10년 동안이나 깊이 빠져 마음으로 굳게 믿고 깊이 맹세하였으니 비록 형벌 아래 죽을지라도 마음을 바꾸어 신앙을 버릴 수는 없습니다. 라고 했답니다.
네, 오, 마음이 아파요.
네.
네. 이번에는 윤자매 아가타가 이끄는 동정녀 공동체에서 함께했던 복자 정순매 바르바라에 대한 이야기 좀 이어가 볼까요?
네, 경기도 여주에서 태어난 정순매 바르바라는 18살 되던 해인 1795년에 오빠 부부로부터 교리를 배워서 입교했는데요. 그의 오빠는 그 준모 신부를 도왔던 정광수 바르나바였고요. 올케는 유명한 교우 집안 출신인 윤운의 누치아였습니다. 윤운의 누치아는 동정녀 공동체를 이끈 윤조매 아가타의 동생이었죠. 이 가족 모두는 1801년 신유박해 순교자들입니다.
네, 동정녀 공동체 회장이었던 윤자매 아가타는 가출을 감행하면서 자신의 신념을 또 지켰는데요. 정순매 바르바라는 어떤 방법을 선택해서 자신의 생각을 행동으로 옮겼을지가 전 또 궁금한데요.
네, 하느님께 자신을 온전히 바치기 위해서 동정을 지키기로 결심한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나는 허시성을 가진 사람과 혼인했다가 과부가 되었다고 말하면서 과부로 행세하면서 살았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 정순매 바르바라는 언제 세례를 받았나요?
<laughs> 정순매 바르바라는 이후 한양으로 올라가 생활하면서 오빠 부부를 도와서 교회 서적과 성물을 신자들에게 보급하는 일을 담당했고요.
1800년에 주문모 신부에게서 세례를 받은 이 정순매는 윤저매가 회장으로 있던 동정녀 공동체의 일원으로 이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네, 동정녀 공동체 일원으로 계속 신앙생활을 이어나갔으면 참 좋았겠지만 안타깝게도 결국 순교에 이르게 되죠.
네, 1801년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이 정순매 바르바라는 같이 살고 있던 윤저매 그리고 강완숙 등과 함께 체포가 되었고요. 갖은 문초와 형벌을 겪으면서도 아주 뛰어난 용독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한 사람의 교우도 밀고하지 않았고 비록 죽음을 당할지라도 신앙을 버릴 수 없다고 하면서 여러 차례 신앙을 증언했답니다. 마침내 정순매는 다른 동료들과 함께 사형 판결을 받아서 그녀의 고향인 여주로 이송이 되었는데요. 1801년 7월 3일 또는 7월 4일에 참수형을 받고 순교에 이르게 됩니다. 당시 그녀는 24세 꽃다운 나이의 동정녀였습니다.
네, 정말 말 그대로 24살 꽃다운 나이인데요.
꽃다운 나이죠. <laughs>
이 꽃다운 나이에 이 형장의 이슬로 순교한 정순매 바르바라의 마지막 말 혹시 있을까요?
네, 정순매 바르바라는 최후 진술에서 이렇게 신앙을 고백합니다. 포도청에서 모진 형벌을 받고 형조에서 엄한 문초를 당하는 것이 고통스럽지만 저는 천주교 신앙을 너무나 좋아하여 마음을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네.
마음이 와닿아요.
네.
네. <laughs> 이번에는 이 아가타 동정 순교자의 이야기로 좀 이어가 볼까요?
네, 경기도 양근에서 살았던 이 아가타는 1839년에 순교한 이광원 성인의 먼 친척이 됩니다. 일찍이 천주신앙을 받아들인 그녀는 동정을 지키기를 원했지만 이 신자가 아닌 사람들 사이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어려움이 참 많았답니다. 다행히 그 친척인 순교자 유한숙의 도움으로 그 윤저매가 회장으로 있던 이 동정녀 공동체에 들어가게 되었고요. 그곳에서 신앙생활에 열중하면서 착한 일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런데 1801년 체포가 되어서 7월 5일 양근에서 참수형을 받아서 순교했습니다. 여기까지 강완숙의 집에서 동정녀 공동체의 일원으로 함께 생활했던 윤저매 아가타와 또 정순매 바르바라 그리고 이 아가타까지 세 분의 동정녀 순교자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복자도 심하게 바르바라도 동정 순교자였다고요?
네. 네, 이 윤저매 아가타가 이끄는 동정녀 공동체의 일원은 아니었지만 하느님께 동정을 바치기로 한 동정 순교자 한 분이 또 있습니다. 바로 복자 심하기 바르바라인데요. 경기도 광주태생인 이 심하기 바르바라는 오빠 심낙훈에게서 교리를 배워서 입교했습니다. 이 성인들의 모범에 감동한 그녀는 하느님께 동정을 바치기로 결심을 했고요. 이후로는 조용히 집안에서만 지내면서 신앙생활을 잘 이어갔습니다.
1801년에 신유박해로 오빠가 체포가 되자 포졸들이 이제 자신에게도 찾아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그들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포졸들이 들이닥쳐서 그녀를 체포하려고 하자 그녀는 어머니를 향해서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제가 천주의 성스러운 뜻에 순종하도록 놓아두십시오라고 말하고는 스스로 그들 앞으로 나가서 분명하게 신앙을 고백했다고 합니다.
네, 그럼 이 심하기 바르바라는 어떻게 순교했나요?
포도청으로 끌려간 이 심하기 바르바라는 배교를 강요당하면서 모진 형벌을 받았지만 결코 굴복하지는 않았답니다. 20여일 동안 이렇게 모진 형벌을 받은 그녀는 더 이상 견뎌내지 못하고 1801년 음력으로 4월 초 순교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당시 그녀의 나이는 18세, 정말 그야말로 꽃다운 나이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4명의 동정 순교자 중에서 이 동정녀 공동체의 윤저매 아가타와 정수매 바르바라 그리고 심하기 바르바라는 이 등 세 분은 2014년 8월 16일 방한하신 교황 프란치스코에 의해서 시복되셨습니다.
네, 박해시기에 천주교를 받아들이고 또 여성이라는 사회적 한계를 좀 뛰어넘어서 적극적으로 자신이 또 추구하는 신앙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았던 이 네 분 동정녀 순교자들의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마음이 뭉클하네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비아동문당 조명준 클라라 자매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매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